자, 여러분 조용합시다. 자, 1학년 여러분 오랜만에 뵙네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 비가 와서 다 시행하지 못했지만은 오늘 교내 자체 소방훈련을 맞아 우리 1학년 학생들과 2학년, 3학년 학생들도 지금 유튜브로 다 보고 있어요. 전교생이 모인 이 자리에서 표창장을 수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는 학생들은 다 알겠지만 약 2주 전인 9월 5일 금요일 아침에 예술동 1동에서 화재가 발생했어요. 정확히는 남학생 화장실 차단기 안에서 누전이 발생해서 불이 나고 있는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이를 발견한 1학년 학생들 3명이 침착하게 대응하면서 옆에 있는 소화기로 화재를 진압했습니다. 되게 자칫하다가 커다란 사고로 이어질 뻔한 그런 아찔한 상황이었는데 정말 모범적인 행동을 한 것 같습니다. 자, 이에 전교생 앞에서 우리 학생들에게 표창장을 수여하며 이를 치하고자 합니다. 자, 지금부터 호명하는 학생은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1학년 4반 김태민 학생. 1학년 4반 최세연 학생. 1학년 7반 박현신 학생. 네, 이 학생 3명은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 소방당에서는 1학년 학생들만 있고 저 유튜브로는 2학년, 3학년 학생들이 다 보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여기 단상에 올라온 세 친구들은 아까 교부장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참 용감한 방화범들이에요. 여기서 방화범이란 화재를 막았죠. 이 방화범들이요. 근데 이게 그 상황이 되면 아무도 쉽게 할 수가 없어요. 순간 당황하고 굉장히 힘들었을 건데 어떻게 보면은 그 뒷생각 안 하고 무조건 불 꺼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좀 불 끈 거죠. 여러분들도 아마 그런 상황이 닥치면 누구라도 그렇게 했을 것 같아요. 하지만 그런 순간적인 판단이 안 되고 곧바로 다른 행동을 했을 수도 있었을 것 같은 위험한 상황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용감한 행동을 하고 모두에게 도움이 되는 이 착한 일 그리고 선행 이 부분을 우리 목상고등학교 전체 가족 일동으로 좀 치하하고자 이렇게 표창장을 주려고 합니다. 특히 우리 교실에 있는 2학년, 3학년 학생들도 우리 후배들이 이렇게 용감한 활동을 했다는 것을 좀 뿌듯하게 생각을 하시고요. 이 목상고 아름다운 교정이 이렇게 계속 유지가 되고 여러분이 활동하시는 곳이 온전하게 있을 수 있다는 것들이 보이지 않는 곳에 이렇게 용감한 활동을 하는 영웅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거, 이거 좀 한번 살펴줬으면 좋겠어요. 예, 먼저 읽겠습니다. 태민이부터 읽을게요. 자, 제01호 표창장 1학년 4반 김태민. 위 학생은 화재가 발생한 긴급한 상황에서 침착한 대응으로 화재를 초기에 진압하여 학교 공동체의 안전을 지키는데 크게 기여하였음에 이 표창장을 드립니다. 2025년 9월 17일 목상고등학교장 최혜룡 대독. 네. 부탁드려요. 제025 표창장 1학년 4반 최세연. 이하 같은 내용입니다. 2025년 9월 17일 목상고등학교장 최혜룡 대독. 자, 제03호 표창장 1학년 7반 박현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2025년 9월 17일 목상고등학교장 최혜룡 대독. 자, 이 친구들에게는 여기 문화상품권을 좀 담았어요. 근데 이게 이 피해를 예방한 금액이 얼마 어마어마하겠잖아요. 그래도 좀 모든 학생들 앞에서 이렇게 큰 칭찬을 받고 앞으로 살아가는데 이 경험이 우리 세 친구는 큰 뿌듯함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용감한 활동을 해준 우리 친구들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한번 부탁드려요. 그 학생 여러분, 교감입니다. 오늘 행사를 맞이하여 참 짧게 이제 좋게 인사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교장 선생님께서 출장 중이셔서 대신 올라왔고요. 현재 1학년들은 과학중점 학급 교육과정 운영 설명을 위해서 소강당에 있지만 2, 3학년들 교실에서 함께 들어주세요. 오늘 원래 우리가 하기로 했던 것은 자체 소방훈련이에요. 이 소방훈련에는 뭘 하냐라면 방금 1학년 학생들이 했었던 그 소화기 사용법, 이거를 좀 하는 부분이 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우리 세 친구한테 그 당시 했던 소화기를 어떻게 했는가 한번 실습도 한번 해보라고 할까 이 생각도 잠깐 해본 적이 있었는데 그렇게는 비 때문에 그렇게 하지는 못했고요. 다만 여러분들이 이런 화재는 순간이에요. 순간이고 다른 무엇보다 화재는 예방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피해가 다가오죠. 그래서 예방이 중요한 것이고 초기 진화, 초기 대응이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데 꼭 필요하게 익혀야 될 그 내용들이다. 여러분들이 생활 속에 꼭 익혔으면 좋겠습니다. 아울러 지금 여러분들 또 하나 좀 드리면 각 건물에는요, 이 소화전이 있어요. 소화전. 우리 학교 지금 본관 2층에 보면 소화전이 지금 밖으로 복도에 나와 있을 거예요. 이 소화전은 어디에 쓰는지 알아요? 실제 소화기로 쓰기 어려운데 물을 틀어서 끄는 거잖아요. 근데 이 소화전도 여러분이 위기 상황에서는 좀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익혀두면 우리가 살아가는데 나의 몸과 재산과 사회를 좀 지키는 굉장히 유용할 겁니다. 아울러 그 소화전은 우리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부분이라는 거 좀 인식 한번 해주시고요. 아무쪼록 화재 예방에 다 같이 우리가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